안녕하세요. 기둥입니다. 저는 오늘 이 어, 썰매인 듯 썰매 아닌 썰매 같은 썰매를 갖고 왔습니다. 거울님과 그 거울님의 동생을 태우기 위해서죠. 온 힘을 다 빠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말의 밑인데 이거 참 갑니다. 하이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
자, 제가 끌어보는 아, 이 신발. 근데 쓸모없어 보이지만 저에게는 큰, 큰 도움이 되죠. 이렇게, 이렇게 가지고 하는 과학적 원리를 개뿔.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제 도전! 하나, 둘, 셋. 자, 찍으니까 안 되네. 연습할 땐 잘했는데. 하나, 둘, 셋. 너 무거워. 너무 무거워. 아우, 좀 뒤로 좀 가. 아, 너 뒤로 좀. 아유, 참 어려운 문제. 자, 갑니다. 제 도전, 아, 실내와. 마이 실내와. 하나, 둘, 셋. 아! 살려, 살려! 살려줘! 갖다 저 혼자 한대요. 자, 자, 지금 성, 성공을 해야 돼요. 간다. 하나, 둘, 잠시만요. 음악을 틀어야겠다.
어, 매우 공격적인 음악. 뭐야 이거? 내 목에 키게 소리 back twenty ten Once again, Psy coming back. Hello. 남의 떡이 더 크고 남의 여자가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뭔가 좀 어설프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계속 이대로 살 수도 사투리로 짜투리로 늘어놓을 뿐이고 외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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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이 터져라 외쳐 미치고 치고 팔짝 뛰고 심장 박동 뛰고 나를 걱정하는 댁은 대체 누구신데 신경 꺼 잊어 그리고 나서 뛰어 right now 백팔십 도 변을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right now 육삼 빌딩 위로 그리고 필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.
자, 여러분, 아, 전 진짜 고생을 했습니다.
네.
저 진짜 고생을 했고요. 할때지 저 혼자 클로징을 하게 되네요. 그럼 이만 뿅! 안녕!